안녕하세요. 10년은 어려 보이게 코디를 제안해드리는 코델리아 9예요. 오늘은 신상 몇 가지랑 100, 110 사이즈도 입을 수 있는 빅 빅 사이즈 보여드리고 장수 얼마 남지 않는 린넨 상품들이랑 99까지도 입을 수 있는 티들 세일가로 소개시켜드릴게요. 먼저 허리 고무줄이고 앞 중심에 끈 있어요. 사이즈는 미디움으로 66 사이즈예요. 뒤 양쪽에 주머니 있고요. 오른쪽에는 해지스럽게 처리하고 왼쪽에는 야구 모자를 핫피스로 찍어 포인트를 준 면스판 바지예요. 제가 입은 바지가 야구 모자 바지고 이 바지는 오른쪽에 골드로 스팽글과 핫피스를 찍어 포인트를 준 면스판 5 바지예요. 이거 사이즈 M으로 66, 66반 가능하고요. 가격 20,000원 맞춰드릴게요. 이번에는 라운드 반오픈 카라로 목선이 답답하지 않고 깔끔하고요. 원단은 면 아사로 제작되었어요. 가슴둘레 110이고 총기장 76으로 엉덩이를 완전 덮는 기장이라 타이트한 바지와 함께 코디해 입으시면 날씬하게 입으실 수 있으세요. 진한 네이비 바탕에 화사한 분홍, 흰색 꽃나염을 찍어 화사하고 경쾌해 보이고요. 요거 국내 생산이고 가격 20,000원 맞춰드릴게요. 이번에는 라운드 반오픈 카라고 가슴둘레 110이고 총기장 76으로 뒤 요크 밑에 주름 넣어 77반 정도까지 가능한 국내 생산인 꽃나염 반오픈 아사 브라운 보여드릴게요. 브라운 바탕에 핑크아이 연두톤의 꽃나염을 찍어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고요. 지금부터 초가을까지 입기 좋으세요. 이번에는 목은 라운드고 콤비 땄고요. 그 밑으로 세로로 4개의 절개선을 주어 A라인 스타일로 제작되었어요. 가슴둘레 104고 스판기가 좋은 텐셀 다이마루로 제작되어 가볍고 통기성이 좋아 더운 여름에 입기 좋으세요. 총기장 65로 엉덩이를 거의 덮는 기장이라 타이트한 바지와 함께 코디해 입으시면 A라인이라 배도 가려져 날씬하게 입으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투피스로 코디해 입으시면 다채로운 플라워 패턴으로 얼굴이 환해 보여 여행룩으로 입기 좋으세요. 이번에는 목은 라운드고 라운드 밴드 밑으로 세로로 절개선을 넣어 앞판만 A라인이고요. 소매는 5부 팔꿈치 선이에요. 총기장 65로 힙을 덮는 기장이라 체형 커버 가능하고요. 화려한 플라워 패턴이라 생동감 있어 보여 바캉스룩으로 세련되게 입으실 수 있는 이 티 15,000원 맞춰드릴게요. 이번에는 목은 라운드고 가슴둘레 100이고 다이마루 TR로 제작되어 여름에 입기 좋은 미니 원피스로 88 정도까지 가능하세요. 어느 고객님이 옷이 너무 허접하다고 톡을 남기셨는데요. 이 나시 원피스 이렇게 목걸이를 하시거나 아니면 꽃 펜던트를 이렇게 달아 코디해 입으시면 너무 편하고 예쁘거든요. A라인이라 배도 가려져 날씬해 보이고요. 날이 요즘 더운데 저는 요거 칼라별로 입고 다니는데 너무 시원하고 진짜 편하게 입고 다니거든요. 이 A라인 나시 원피스 17,000원 맞춰드릴게요. 이 칼라가 코발트 칼라고요. 검정 바지와 입으면 예쁜 이 칼라가 회색, 차분하고 데일리 룩으로 입기 좋은 이 칼라가 네이비, 날씬하게 입기 좋은 이 칼라가 검정이에요. 이번에는 카라에 와이어를 넣어 원하는 모양으로 세워 연출 가능한 반오픈으로 국내산 인견으로 제작된 국내 생산 제품이에요. 가슴둘레 108이고 총기장 78로 77반 정도까지 가능하세요. 총기장이 78이라 엉덩이를 완전 덮는 기장이고요. 옆에 트임이 있고 주머니가 있어 편하게 입기 좋으세요. 빈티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수채화풍 프린트라 세련되게 입으실 수 있으세요. 이번에는 핸들 꽃자수를 넣은 얇은 인견 원단으로 제작된 가슴둘레 140이고 총기장 85로 사이즈 130까지도 가능한 루즈 핏 인견꽃 보라 보여드릴게요. 너무 가벼워 이렇게 더운 여름에 시원하게 입기 좋은 라운드 브라우스고요. 이 브라우스 옆 트임이 깊게 있어 이렇게 옆으로 묶어서 입으시면 젊어 보이세요. 또 휴가철에 수영복 위에 걸쳐 입으시면 세련된 코디도 가능하세요. 이번에는 샤틴으로 제작된 가슴둘레 140이고 총기장 79로 사이즈 130까지도 가능한 붓터치 나염이고요. 이번에는 기악 원형 루즈 핏 브라우스예요. 가격 20,000원이에요. 이번에는 허리 고무줄이고 그냥 잴 때는 37, 최대한 늘리면 57까지 늘어나고요. 앞 중심에 끈 있어 사이즈 조절 가능한 프리 사이즈로 100% 린넨으로 제작되었어요. 이거 88 정도까지 가능하고요. 총기장은 93cm예요. 칼라 다 빠지고 검정만 남아 이 린넨 바지 30,000원 맞춰드릴게요. 이번에는 목은 라운드고 라운드에 나빠 처리에 앞으로 리본을 묶어 연출해 입는 앞 오픈 브라우스고요. 텐셀 원단으로 제작된 1번 텐셀 꽃나염 리본 블라우스 보여드릴게요. 가슴둘레 136이고 라글란 소매고요. 소매는 7부 소매로 88 정도까지 가능하세요. 텐셀 원단이라 진짜 가볍고 시원하고요. 다채로운 플라워 패턴에 리본을 묶는 스타일이라 여성스럽고 우아한 분위기 연출 가능하세요. 이 텐셀 리본 블라우스 20,000원 맞춰드릴게요. 이번에는 앞에 리본을 묶어 연출해 입는 오픈 브라우스로 텐셀 원단으로 제작된 가슴둘레 136이라 88까지 가능한 2번 물결무늬 회색 칼라 리본 블라우스 보여드릴게요. 회색과 오렌지의 마블 패턴인 물결무늬로 독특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고요. 원단이 얇고 안 입은 듯 가벼운 텐셀 원단이라 더운 여름 시원하게 데일리로 입기 좋으세요. 이번에는 목 테두리에 나빠를 처리한 후 앞에 리본을 묶은 오픈 브라우스로 나빠 밑으로 셔링 넣어 가슴둘레 136이라 88 정도까지 가능한 3번 물결무늬 오렌지 리본 브라우스 보여드릴게요. 텐셀 원단으로 제작되었고요. 소매는 7부로 소매 부리도 넓어요. 오렌지 브라운 톤이 섞인 물결 무늬로 고상해 보이고요. 네크라인의 셔링과 앞 리본 디테일로 더운 여름 시원하고 여성스럽게 입으실 수 있으세요.
이번에는 목 나빠와 앞 단장 소매부리에 연한 보라인 라벤더 컬러로 배색을 넣은 가슴둘레 120으로 88 정도까지 가능한 합성 텐셀로 제작된 흰색 꽃 보여드릴게요. 흰색 꽃과 핑크꽃의 조화로 시원해 보여 더운 여름 생기 있어 보이는 이 브라우스 17,000원 맞춰드릴게요. 이 컬러가 흰색 꽃이고요. 연보라와 연핑크 그린의 조화를 이룬 이 컬러가 보라꽃 브라우스예요. 이번에는 기본 오픈 셔츠로 왼쪽에 은은한 꽃나염을 찍어 포인트를 준 100% 린넨으로 제작된 왼쪽 꽃 린넨 베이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단추는 풀러 입으시면 되고요. 가슴둘레 114고 총기장 65로 77 반 정도까지 가능하세요. 흔하지 않은 디자인의 고퀄리티 린넨 셔츠로 백화점 옷보다 더 멋스럽고요. 이 셔츠 세일에서 30,000원 맞춰드릴게요. 이 컬러가 베이지고요. 은은한 꽃나염이 더 러블리해 보이는 이 컬러가 핑크예요. 이번에는 100% 린넨으로 제작되었고요. 앞판에 꽃과 꽃병 나염을 찍어 포인트를 준 린넨 라운드예요. 가슴둘레 130이고 총기장 60으로 99까지도 가능하고요. 목과 소매부리 밑단에 시보리를 대주어 제가 66반인데 커 보이지 않아요. 더운 여름 세련되게 입을 수 있는 이 린넨 라운드 흰색만 남아 세일에 30,000원 맞춰드릴게요. 이번에는 허리 고무줄이고 프리 사이즈로 88 정도까지 가능한 린넨 100%로 제작된 밑단에 고무줄을 댄 항아리핏 마바지예요. 바지를 만든 후 워싱 처리에 구제 느낌이 살짝 나는 와일드 항아리핏으로 이 마바지 세일에 30,000원 맞춰드릴게요. 이번에는 목은 라운드고 앞 중심 양쪽에 꽃자수를 넣어 포인트를 준 가슴둘레 108로 77 정도까지 가능하세요. 소매는 팔꿈치 선이고 소매에도 자수를 넣은 후 밑단은 맞주름을 넣은 후 단추를 달았어요. 총기장 68로 엉덩이를 완전 덮는 기장이고요. 앞에 꽃자수를 넣어 세련되고 고급져 보이는 이 흰색 꽃자수 린넨 라운드 30,000원 맞춰드릴게요. 이번에는 면 혼방으로 제작된 옆에 주머니가 있는 속바지 개념의 7부 바지고요. 밑단에 레이스를 달아 포인트를 주어 원피스 안에 입기 좋으세요. 이 컬러가 베이지고요. 이 컬러가 검정이에요. 이번에는 목은 V고 V에 베이지색 레이스를 대준 아사원단으로 제작된 롱 원피스예요. 밑단에도 베이지색으로 면 레이스를 달아 포인트를 주었고요. 가슴둘레 110이고 허리 윗선에 끈이 있어 끈을 조여 사이즈를 조절해 입는 롱 원피스로 사이즈는 77 반 정도까지 가능하세요. 양옆 주머니 있어 편하게 입기 좋은 아사 방울꽃 밑단 레이스 겨자 원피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투피스로 코디해 입으시면 속바지 겸 바지 밑에 레이스가 보여 스타일리시해 보이고요. 발랄하고 소녀스러운 느낌이 들어 더운 여름 시원하고 편하게 입기 좋은 이 원피스 18,000원 맞춰드릴게요. 밑단 레이스 방울꽃 오렌지 원피스고요. 밑단 레이스 나뭇잎 겨자 원피스예요.
이번에는 허리 고무줄이고 스판청으로 제작된 통바지로 오른쪽에는 자수를 무릎 밑으로, 왼쪽에는 무릎부터 밑까지 꽃자수를 넣었고 뒤에는 한쪽에만 주머니 있어요. 총기장 89로 9부 19 정도 되고요. 양쪽에 컬러풀한 꽃자수를 넣어 여성스러운 통바지로 사이즈는 라지하고 엑스라지 있는데요. 라지는 6677, 엑스라지는 배 나온 77, 88 반까지 가능하세요. 이번에는 목은 라운드고 다이아와 유지를 핫피스로 찍어 스판기가 좋은 세리사로 제작되어 77 반 정도까지 가능한 유지 다이아 핫피스 검정 보여드릴게요. 앞판에 다이아와 유지 핫피스를 찍어 시원하고 영한 느낌이 있는 블랙 니트 나시로 점퍼나 자켓, 가디건 안에 이너로 입기 좋으세요. 이 나시 니트 세일에서 15,000원 맞춰드릴게요. 이 컬러가 검정이고요. 환하게 입기 좋은 이 컬러가 흰색이에요. 이번에는 카라는 V로 물결 핫피스 V나시 검정이고요. 물결 핫피스 V나시 흰색이에요. 가격 15,000원이에요. 이번에는 세리사로 제작된 카라 V로 장미꽃다발 나시 검정이고요. 장미꽃다발 나시 흰색이에요. 이번에는 다이아 유지 핫피스 나시 검정에 린넨사가 들어간 롱 가디건 흰색 코디에 보여드릴게요. 양옆 아웃주머니 있고 앞은 심플하게 소매와 뒷판은 레이스 패턴으로 되어 있어 여성스러운 롱 가디건이에요. 사이즈는 프리로 걸치기식 가디건으로 88 정도까지 가능하고요. 총기장 93으로 무릎 밑선이라 체형을 자연스럽게 커버해주는 이 시스루 가디건 17,000원 맞춰드릴게요. 이 컬러가 흰색이고요. 초가을까지 세련되게 입기 좋은 이 컬러가 베이지 컬러예요. 이번에는 다이아 유지 핫피스 나시 검정에 망사꽃 집업후드 흰색 지퍼체어 보여드릴게요. 가슴둘레 124고 총기장 59로 99까지도 가능하고요. 망사에 꽃을 넣은 원단으로 제작되어 야외 활동하거나 여행룩으로 입기 좋으세요. 소매부리와 밑단에 시보리 대주어 커 보이지 않고요. 이번에 단추를 풀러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에 티를 이렇게 핫피스를 찍은 나시와 함께 코디에 입으시면 핫피스가 포인트로 살아나 눈에 시선이 가고요. 후드에 꽃 망사 집업이라 캐주얼하면서도 여성스러워 더운 여름 햇빛 가리개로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으세요. 이 집업 20,000원 맞춰드릴게요. 마치 세트인 듯 이렇게 핫피스 나시와 너무 잘 어울리는 이 컬러가 검정이에요. 이번에는 허리 고무줄이고 폴리 인견으로 제작된 흰색 통바지고요. 총기장 89로 9부 10부 정도의 통바지로 77 반 정도까지 가능하고요. 이 통바지 20,000원 맞춰드릴게요.
이번에는 목은 라운드고 중앙에 작은 V자 트임을 주어 목선이 살아나 시원해 보이고요. 가슴둘레 110이고 총기장 69로 엉덩이를 완전 덮는 기장이에요. 옆 트임 있고 옆 트임에 목과 동일한 컬러로 배색을 넣어 배를 커버해주고요. 소매는 팔꿈치 선이에요. 사이즈는 프리로 77반 정도까지 가능한 국내 생산 제품이고요. 이 체크롱 브라우스 20,000원 맞춰드릴게요. 이번에는 round neck에 V트임을 주어 입고 벗기 쉽고 답답해 보이지 않는 면 아사로 제작된 국내 생산 브라우스로 소매에 아이보리 칼라의 레이스를 대주어 여성스럽고 시원해 보이는 아사장고 소매 레이스 보여드릴게요. 가슴둘레 110이고 총기장 72로 77반 정도까지 가능하세요. 총기장이 72로 엉덩이를 완전 덮는 기장이라 이렇게 폴리인경 통바지와 함께 코디해 입으시면 더운 여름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으세요. 데일리 룩으로 입기 좋은 이 칼라가 곤색이고요. 초가을까지 입기 좋은 이 칼라가 브라운이에요. 이번에는 라운드 V 카라의 반단작으로 목이 시원하고요. 가슴둘레 108이고 총기장 70으로 엉덩이를 완전 덮는 기장의 줄기꽃 브라우스 보여드릴게요. 옆 트임 있고 A라인이라 77반 정도까지 가능하고 국내 생산으로 20,000원 맞춰드릴게요. 이번에는 자가드 아사의 에스닉 나염을 찍은 원단으로 제작된 앞카라에 tassel 장식을 달아 리본을 묶어 연출해 입는 자가드 에스닉 앞 리본 보여드릴게요. 소매는 7부로 앞보다 뒷기장이 긴 총기장 77로 엉덩이를 완전 덮는 기장의 국내 생산 브라우스고 가격 20,000원 맞춰드릴게요. 이번에는 라운드 Y 카라에 나뭇잎 나염을 찍은 면 아사로 제작된 어깨와 소매에 면 사다리 테이프를 대주어 시원하고 젊어 보이는 나뭇잎 반오픈 롱브라우스 보여드릴게요. 가슴둘레 126이고 총기장 72로 88까지 가능한 국내 생산으로 20,000원 맞춰드릴게요. 이번에는 허리 고무줄이고 그냥 잴 때는 32, 최대한 늘리면 53까지도 늘어나는 난스판으로 제작된 청바지로 밑단은 접어 입으시면 되세요. 얇은 청으로 제작되어 지금부터 초가을까지 입기 좋고요. 양쪽에 재원단 청을 덧대주고 구조스럽게 처리하고 별로 포인트를 주었어요. 사이즈는 라지로 66반 77 가능하고요. 세일의 가격 20,000원 맞춰드릴게요. 이번에는 그래픽 나염에 영어 나염을 찍은 후 핫피스를 찍어 포인트를 준 앞지퍼 핫피스 티 흰색 보여드릴게요. 가슴둘레 120이고 스판기 좋은 실켓 면으로 제작되어 88 반까지 가능하고요. 어깨부터 소매에 테이프를 핑크로 두 줄씩 박아 포인트를 준 티로 밑단에 밴드 처리에 청바지에 툭 걸쳐 입기 좋은 티예요. 백화점에 비교해 전혀 손색이 없는 고퀄리티로 사이즈는 프리로 66부터 88 반까지 누구나 입기 좋으세요. 이 흰색 지퍼티 세일에 25,000원 맞춰드릴게요. 그린 나염에 핫피스를 찍어 눈에 시선이 가는 이 칼라가 검정이에요. 이것으로 오늘 보여드릴 옷들은 모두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린넨이랑 티 브라우스 세일 상품들 보여드렸는데요. 장수 많지 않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전화나 문자 주세요. 오늘은 삼복 가운데 두 번째인 중복인데요. 무더위 속 원기 회복할 수 있게 맛있는 음식 드시고 이번 주 토요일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